안녕하세요. 무조건 점수만 올려드리는 토익전사 희망토익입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아시죠? 네, 안녕하세요. 무조건 점수만 올려주겠다. 무조건 점수만 올려드리는 희망토익, 토익전사의 희망토익입니다. 자, 백사십육 번 문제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백사십육 번 문제풀이와 함께 보람찬 하루를 마무리 지으시기 바랍니다. 자, 백사십육 번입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보죠. In a recent national health survey, 오케이. Survey란 말은 조사, 여론조사 이런 의미죠. 전국적인, 국가적인 어, 건강보건 survey, 최근의 에서 eight out of ten 그러면 열 개 중에서 여덟 개, 아니 열 명 중에 여덟 명, out of 뭐뭐로부터 eight out of ten 시작. eight out of ten 열 명 중에 respondents 열 명의 응답자들 중에 여덟 명이 said 말했습니다. 뭐라고? that절, that절에서 that 생, 아, that절에서 that 생략된 거죠. 뭐라고? They feel and, and 등위 접속사죠. And 양옆은 같은 품사 다 healthier 어, 더 건강한 비교급이네요. And 뒤에 비교급, and 앞에 비교급이죠. 뭐 뻔한 거 아닙니까? Than 나오죠. Than 앞에 어딘가에 비교급이 있다. 뭐라고요? Than 앞에 어딘가에 비교급이 있다. 그러면 어, and 양옆에도 비교급이니까 정답은 A번이죠. 네. 네, 그러면 C번 est 붙은 건 뭐야? 최상급이죠. And 뒤에 비교급이니까 and 앞에 최상급은 안 돼. Fit, 딱 맞는 건강한 이런 뜻이고요. Fitness, 몸이 건강함이란 명사죠. 자, B번은 원급이고 A번은 비교급입니다. 그죠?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And, or, but 양옆은 같은 품사, 같은 구조가 온다. Than 앞에 어딘가에 비교급이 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they feel, 그들은 느낀다. 더 건강하며 그리고 더 어, 그래서 fit은 어떤 뜻으로 쓰이냐면 몸매가 좋은 이런 의미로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어, 더 몸매가 좋으며 그리고 더 건강하다고 느낍니다. 지금. 언제보다 than they did. 그들이 did는 앞에 feel을 대신 받는 거죠. Than they fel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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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han they felt last year. 작년에 그들이 느꼈던 것보다 지금 더 건강하며 더 몸매도 좋다라고 느낀다라고 열 명의 응답자들 중에 여덟 명이 말했습니다. 최근에 전국적인 국가적인 보건조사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survey는 조사, 그리고 조사하다, 타동사도 있고 명사도 있어요. Respondents, 응답자들. 이엔티가 붙어서 형용사처럼 생겼지만 명사의 뜻입니다. Said 주어 동사는 said that 주어 동사. Than 앞에는 뭐가 온다? 비교급이 온다. And 양옆에는 뭐가 있다? 같은 품사, 같은 구조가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내려가셔서 제가 정리해 놓은 단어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쭈, 아, 자, 자, recent, 최근의 이런 뜻이고요. 형용사입니다. 여기에 ly가 붙으면 최근에 라는 부사가 되고요. 어제 말씀드린 것 같은데 형용사 뒤에 ly가 붙으면 뭐랬죠? 부사라고 그랬죠. 근데 반면에 명사 뒤에 ly가 붙으면 그건 뭐다? 형용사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survey, 조사라는 명사가 있고 조사하다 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Out of 뭐뭐 시작. Out of 뭐뭐 뭐뭐로부터 뭐뭐로부터 출신, 태생, 그죠? 어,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 다음 respondent, 응답자, respondent, 응답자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케이. 어, 자, than 뭐뭐뭐 뭐뭐뭐 보다, than 뭐뭐뭐 뭐뭐뭐 보다 이런 뜻인데요. Than 앞에 빈칸은 비교급이 와야 함, 비교급이 와야 된다. 그럼 비교급이란 건 뭐냐? 형용사 또는 부사 뒤에 er 붙은 꼴과 또는 형용사나 부사 앞에 more, 더, less, 덜 이런 말이 붙은 거, 이게 바로 비교급이고 그 뒤에 뭐가 와요? Than이 온다. Than 뒤에는 비교 대상이 오죠. 오케이. 자, than 앞에 비교급이 오고, 비교급은 뭐야? 형용사나 부사 뒤에 er 붙은 거, 그리고 형용사나 부사 앞에 more나 less가 붙은 거. 네. 물론 뭐 er이 붙는 것과 more나 less가 붙는 원칙이 있기는 합니다만 그건 안 나와요. 안 나와. 그러니까 er 붙은 거 비교급이고 more나 less 붙은 건 그냥 비교급이다. 이 정도 하시면 된다. 뭐라고요? 된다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있어요. 비교급의 강조라는 게 있는데 이 문제에서 출제될 포인트는 아니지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a lot, even, far, much, still. 시작. A lot, even, far, much, still. 이렇게 돼 있죠. 네. 어라? Even far라. 엠에스네. 어라? Even far라. 엠에스네? 어라? Even far라. 엠에스네? 요거 비교급을 강조하는 요 다섯 가지 표현 중요합니다. 훨씬이라는 뜻이고요. 어, 훨, 뭐라고요? 훨씬. 네. 이런 뜻이고요. 자, 그래서 이런 말들이 비교급 앞에 오면 훨씬이라는 뜻이다. A lot 비교급, 훨씬 더, 훨씬 덜, 뭐뭐한. Even 비교급, 훨씬 더, 훨씬 덜, 뭐뭐한, 또는 뭐뭐하게. Far 비교급, 훨씬 더, 훨씬 덜, 뭐뭐한, 뭐뭐하게. 하게, 하게도 써야 돼. 아씨. 전자칠판 사거나 말, 사고야 말 거야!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전자칠판 사기. <laughs> 자, 그 다음. Much 비교급, much 비교급. 훨씬 더, 훨씬 덜, 뭐뭐한, 뭐뭐하게. Still 비교급, 훨씬 더, 훨씬 덜, 뭐뭐한, 뭐뭐하게. 오케이. A lot, even far, much still. 어라? Even far라, 엠에스네. 뭐 이런. <laughs> 네, 이거 중요해요. 비교급을 강조하는 말, 훨씬이라는 뜻이고, a lot, even far, much still 이 있다. 비교급 앞에 very 절대 안 된다. 비교급 앞에 뭐 안 된다고요? Very 안 된다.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뒤에 또 있나? 뒤에 잠깐만요. 네, 없어요. 끝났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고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a recent National Health Survey, 최근에 있었던, 최근에 국가적인 보건조사에서 eight out of ten respondents, 열 명의 응답자 중에 여덟 명이 말했습니다. that절이라고. That 생략. They feel and healthier. And 앞에 비교급, and 뒤에 비교급. Uh, they feel fitter, 더 몸매가 좋고, and healthier, 더 건강하다, 더 건강해졌다고 그들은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언제보다? Than they did, 그들이 느꼈던 것보다, than they felt last year, 작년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강조하죠. Than 앞에는 비교급, than 뒤에는 비교 대상이 온다. 비교급은 이알이 붙은 거 또는 more나 less가 앞에 붙은 거다. 원칙은 알 필요 없다. 이에스티는 최상급이고 최상급 앞에는 뭐가 붙죠? the가 붙는다. 오케이. ness로 끝나는 말은 명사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있었는데, 오케이. 비교급의 강조입니다. 비교급의 강조. A lot, even far, ms. A lot, 비교급, even, 비교급, far, 비교급, much, 비교급, still, 비교급. 비교급 앞에 a lot, even, far, much, still 이 오면 훨씬이란 뜻이고 비교급 앞에는 very 쓸 수 있냐? 없다. 오케이. 무조건 점수만 올려드리는 토익전사의 희망 토익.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무조건 점수만 올려드리는 토익전사 희망 토익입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아시죠?